정재학 임도혁의 뉴스장터 네 번째 시간을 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지난번 세 번째 염홍철 전 시장님하고 나서 제가 몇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네.
예. 그 중에 하나는 우리 패널님들 모시고 점심 먹자는 분도 한 번 있었고요.
아, 그렇습니까?
어우, 인기가 있습니다.
아, 좋습니까?
<laughs> 인기가 있고, 예.
벌써 그렇게 됐습니까? 아, 예.
그리고 또 모니터를
반가운 소식이네요.
아,
열심히 해주시는 분이 있는데 우리 자세를 얘기하더라고요.
예. 아,
자세 너무 이렇게 좀 거만하게 하지 마라.
아, 그래요.
바짝 당겨서 대신 얘기를 좀 비판적으로 해달라.
음, 음, 음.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잘하겠습니다.
예.
<laughs> 거기다 목소리 좀 높여주세요.
알았습니다.
예. 아.
<laughs>
시정하겠습니다.
<laughs> 자, 예.
예.
자, 오늘은 예고한 대로 권선택 전 대전시장. 지금 이분 어디 계시죠?
서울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서울? 수지?
모르겠어요. 집은 어딘지 모르지만 활동은 서울에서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수지 모르겠. 예.
예, 예, 예.
서울에서 계시는 걸로. 예. 아이, 보고 싶어요. 저 개인적으로.
저도 지난해 그만두고 송별 기자회견하고 나갈 때 저 개인적으로 울었습니다. 좀 울컥하더라고요.
아,
좀 문제가 있었다는 점도 있었지만은 막상 또 나간다고 그러니까 좀 저하고는 개인적으로 인연도 많고, 아, 그럼요.
어찌됐든 헤어진다고 하니까 보니까는 인연도 꽤 오래됐죠.
저하고는 고등학교도 그렇고 대학도 그리고 서울서 제가 기자 생활했을 때 내무부 출입할 때 그때 과장으로 있었습니다.
아, 예.
그리고 각별하게 지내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런 뭐 인연도 있고 또 여기 제가 대전 내려와서 있을 때 부시장하고 뭐 기획관리실장하고 그럴 때도 했는데 어쨌든 뭐 재판이라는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그 낙마를 하긴 했는데 문제는 있었지만 그래도 막상 나가니까 좀 안타깝더라고요.
아, 네. 예.
그렇습니다.
혹시 우리 임 본부장님은 이 권선택 전 시장 무슨 좀 에피소드 같은 거 있습니까?
특별한 건 없습니다만 저도 그분하고 이제 고등학교 선후배간이기도 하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우리 이제 고등학교 관련 모임이 있는데 그 같은 모임에 또 사적으로
예.
아, 그래요?
소속돼 있기도 합니다.
어이구, 우리 본부장님 모임은 좀 A급 모임인 것 같은데. <laughs> 그지?
그렇겠죠. 그럼.
아무래도 그죠?
아, 그렇죠.
스카이 쪽으로 센 모임.
스카이.
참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취재원과 기자 이런 사이를 떠나서 예, 개인적인 좀 친분도 꽤 있고요. 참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사실 처음에 그분이 시장에 당선됐을 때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걸었지 않습니까? 예, 예, 기대가 컸죠.
기대 많이 걸었죠, 사실은.
예, 예, 예.
예.
능력 있는 분이고 또 국회에서 이런 경험도 갖고 계시고 사법고시도 아마 최연소,
아니, 행정고시
행정고시.
아, 행정고시, 예, 예, 예.
예, 그렇죠.
최연소 수석.
최연소, 아, 예, 예.
수석. 그죠?
그렇죠.
수석. 맞아.
23세 때 했다 그런 것 같아요.
아, 맞아. 대학교 3학년 때인가?
예, 그렇죠.
이야, 저런 아들 하나 뒀어.
<laughs> 이분이 또 성격도 참 좋습니다.
<laughs>
그럼요.
부드럽죠.
친화력.
예, 대인관계가 참 폭넓고, 예, 친화력 있고 누구한테나 참 잘 대해주고 또 어떤 민원 같은 걸 하더라도 이렇게 매몰차게 뭐 거절한다든지 아니면 그냥 알았다가 하고서 막 뭉갠다든지 그러지 않습니다.
음. 음. 그렇지. 예. 모 시장님하고 좀 비교되죠.
예, 예. 예, <laughs> 예.
<laughs> 늘.
꼭 이렇게 되든 안 되든 이렇게 성의를 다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서 성의를 들으려고 하고, 아, 그러다 보니까 그분이 참 경청이었군요.
예. 아, 그러네.
<laughs> 시정구 그 술에 있어서는 제가 접해본 분들 중에서 아마 가장 고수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술 잘하십니다.
그렇죠?
아, 술에 대해서는 진짜 누구한테 안 지죠?
예. 한 2, 30명하고 술을 마시게 되면 1대1로 2, 30명하고 다 술 대작을 합니다. 그러고도 끝까지 자세라든지 말시투 이런 것이 흐트러지지 않아요.
아, 흐트러지지 않죠?
예. 젓가락으로 그분 술 얼마나 잘 마시냐면 수십 명하고도 대작을 하면서 소주잔을, 예, 여기다 올려놓고
예. <laughs> 잔을 거기다 얹어놓고, 예.
어,
요게 흔들리지 않고 소주잔으로 가서 마시는
어, 그래요?
안 취했다는 얘기지.
예,
어,
그리고 젊으니까는 수전증도 없고.
술이 안 흔들리고 요 젓가락에다가, 예, 예.
아.
그 정도 술 실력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대단한 분이죠.
술 얘기 나왔으니까는 사실 제가 디트뉴스 있을 때 이 대전의 술의 대가들을 한번 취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예. 아, 그랬었죠.
나 기억나요.
예, 뭐 기억나실 거예요.
폭탄주.
아,
뭐 제가
예, 예, 예.
폭탄주.
취재한 건 아니고 이제 우리 소주 칼럼니스트 이성희
이성이, 예.
예, 예, 예.
소주 칼럼니스트가 했는데 그때 뭐죠, 권선택 전 시장의 기록이 대전의 동사무소 동장님들 80명하고 술을 먹을 때 한 잔씩을 다 주고받았다더라. 그러면은 몇 잔입니까? 80잔이면은 80잔 이렇게 해서 하면은 7병, 10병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안주나 드셨겠어요, 그게? <laughs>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는. 그래서 이 권선택 시장이 술계에서는 진짜 <laughs> 술.
술게.
근데 이 쌍벽이 염홍철 시장 아닙니까?
예. 음.
염홍철 시장도 전 시장도 권선택 시장하고 진짜 술에서는 뭐 기록이 다 남아 있더라고요. 예. 언제 뭐 그 술 좀 관심 있으신 분은 그 디트뉴스 들어가셔서 폭탄주의 대가 치시면 나옵니다. 예.
그럼 이 시장이나 국회의원을 하려면 술을 잘해야 한다는 것이 아마 그 반드시 갖춰야 할 기본 소양인 것 같아요.
<laughs> 와. 그 좀 옛날에 그죠?
예, 예, 예.
<laughs> 요즘은 많이 약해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잘 모르고, 예, 예.
자, 그런데 이제 그 우리 권선택 시장님 같은 경우 사실 기대감을 많이 갖고 시청에 입성을 했는데 초반에 좀 인사 문제가 많이 좀 오히려 꼬였었던 것 같아요. 내 기억 속으로는. 그래서 오히려 산하기관장 임명하고 하는 데 있어서 한번 잘못 어떻게 단추가 첫 단추가 잘못 끼워졌는지 생각지도 못하는 인사가 나갔고 그때 많이 얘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 권선택 시장이 당선되고 기대를 한 몸에 이게 많이 받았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평균 이하다 이런 평가를 보는 게 문제는 사법적인 문제였습니다.
그 뭐 발목 잡히니까.
당선되자마자 하여간 선거법에 걸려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뭐 구속이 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3년 5개월 그러니까 시장으로 있으면서 거기에 시달렸는데 그런 걸로 인해서 모든 시정이 리더십 이런 것들이 무너지고 그래서 제대로 못한 것 중에 하나가 인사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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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예.
일부에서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당시 그 권선택 시장이 당선됐을 때 선거 과정에서는 그 상대 후보가 뭐 월등하게 이길 것이다라는 그런 예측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거의 역전, 대역전을 해가지고 당선이 됐는데 그런 연유로 인해서 그 선거 캠프에 많은 인재들이 상대편, 그러니까 말하자면 박성효 캠프 쪽에 많이 몰려갔고 권선택 시장은 그 월등하게 낮은 그 지지율을 가졌기 때문에 그 인재들이 많이 없었다고, 인재풀이 없었다고 해요.
그렇죠. 예. 역전됐죠. 그렇죠. 오히려. 아, 그렇죠. 당시에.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당선되고 나서 이걸 해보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어쨌든 색깔이 그쪽으로 칠해지고 그러니까 이 사람 구하기가 어렵고 이런 과정에서 어쨌든 산하기관장들을 인선하는데 정말 그 많은 시민들이 실망스러울 정도로 뭐 말하자면 인물론이나 또 지역론에 있어서도 타 지역 사람들이 이렇게 공식 뭐 인사를 함으로 인해서 많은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음, 음. 그렇죠. 아니, 그리고 그거, 예, 예. 글쎄 말입니다.
이게 뭐 중앙당의 어떤 사람의 입김에 의해서 온 건 아니냐.
음.
아니요, 일부에서는 이거 일부에서는 그런 얘기까지 합니다. 뭐죠? 펀딩, 그 선거 과정에서 펀딩을 하는 사람이 되돌려 받지 않음으로 해서 그 대가로 자리를 주지 않았냐는 사실이 아니겠지만 그런 얘기도 나오고 이름으로써 이게 소위 말하는 리더십에서 많이 손상이 됐었어요.
아, 예. 뭐 그런 얘기 나왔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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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그게, 예,
그 모든 원인은 이제 사법적 그런 어떤 재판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아이고 안타깝게 하여간 그 권선택 시장 3년 5개월은 좀 부정적 시각이 많다 이렇게 나는 평가하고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는 그렇죠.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런 법 사법적인 문제가 만약에 없이 평온했다면은 좀 차분하게 가면서 자기의 역량을 잘 발휘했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이상하게 초반부터 이 꼬이다 보니까 오히려 본인의 역량도 발휘 못하고 또 어떻게 보면 그러다 보니까는 평가가 많이 좀 절하되고 실망시키고 좀 안타깝더라고 저도.
그렇게 되죠.
예.
뭐 일부에서는 하여간 뭐 잃어버린 3년 5개월이다 이렇게까지 뭐 나쁜 평가를 하는데 그렇습니다.
예. 거기다 또 이분이 사실은 청와대 계실 때 인사 비서관을 했었죠.
비서관에서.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 특히 인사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나올 때는 더더욱이나 실망이 컸죠. 아니 뭐 잘 모르는 분이다. 그냥 공무원을 공직을 안 계셨고 바깥에 있던 분이다 그러면은 뭐 아름아름 사람 뭐 데리고 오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분은 그런 분이 아니다라고 봤는데 어떻게 보면 오시는 인물 족족이 다 그냥 뭔가 문제가 자꾸 있고 뒤에 그냥 한 짐씩 대화거리를 만들어내니까 안타까운 <laughs> 일만 벌어진 거죠. 뭐.
또 뭐 그렇죠.
지금 말씀하셨듯이 워낙 그 열세에서 시작해서 이제 극적으로 당선이 됐는데 그 과정에서 지원을 해줬던 각 정당이라든지 뭐 이런 주변 분들의 그 당선 이후에 예, 뭐 요청 이런 것들을 뿌리칠 수 없을 만큼 기반이 약했던 탓 아닌가 그렇게들 탓합니다.
음. 음.
그래서 참 그 당시 뭐 대전 도시공사, 도시철도공사, 뭐 여러 예, 마케팅공사, 뭐 대전 문화재단 뭐 등등 어쨌든 여러 대전시 산하단체 기관 이런 들의 인사 문제가 예, 나올 때마다 참 구설수에 계속 오르고 이분들의 아니, 권 시장님의 어떤 시정 장악 리더십 이런 거에 결과적으로 손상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케팅 공사. 예. 예.
물론 이제 그 원인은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1차적으로 그 아주 열세였는데 극적으로 당선된 데 대한 뭐 그런 문제, 또 하나는 뭐 그 사법적 예, 재판에 계속 휘말리는 송사 휘말리는 그런 문제 때문이겠죠.
예, 그렇죠. 음, 음, 음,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 권선택 시장이 이제 안타까운데 결과론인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건 뭐 정치라는 건 결과론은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저는 그 재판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2심에서 유죄가 났을 때 나는 정치적 결단을 했어야 한다 이렇게 봅니다.
음, 음.
어쨌든 간에 2심에서 유죄가 나고 당선 무효형이 된 이후에는 이 공무원들이 사실 그 참 눈치가 빠릅니다. 그래서 잘 안 듣고 그래서 리더십도 발휘가 안 되고 이런 측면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때 정치적 결단을 했다면 저는 뭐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문재인 정부 당시 아까 인사비서관 얘기했지만 문재인 그분이 수석 비서관 했을 때 인사비서관으로 해서 2년이 있습니다.
아, 말 안 들어요. 예. 음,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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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당시 노무현 대통령이 대통령 당선된 이후에 대부분 운동권 사람들이 청와대에 입성을 했는데 유일하게 행정고시, 행정 테크노크랫이 들어간 사람이 세 분인가 이렇게 됐는데 그 중에 한 분이 권선택 그때 시장, 그때 비서관이 들어갔는데 그것도 다른 것도 아니고 인사비서관입니다.
음. 아, 권선택이었구나. 예. 예. 예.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들어갔고 그때 역할을 많이 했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하고도 개인적 인연도 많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어쨌든 대전 아까 이 대전시정 공백 3년 5개월이 공백이었다 이런 지적을 받지도 않고 좀 잘하려고 했으면 그때 당시에 나는 자진 사퇴를 해야 되지 않았냐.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쯤이면 오히려 장관으로서 장관 이상의 자리도 갈 수 있겠다.
오히려 예. 음.
지금 인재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어쨌든 간에 지금 뭐 엊그저께도 뭐 말씀을 드렸지만 충청도에서 지금 입각 과정에서 지금 비율적으로 충청도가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렇다면은 저기 본인들이 정치 활동을 계속할 수 있고 장관으로 입각할 수 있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뭐 이거는 뭐 다시 뭐 가정을 해서 그때 그랬어야 된다 그러지만 그래도 강조하고 싶습니다.
<laughs> 음.
그때 정치적 판단을 했어야 한다.
음.
그러면 대전시도 행복하고 본인도 행복한 거 아니냐. 너무 욕심을 내, 아니, 그러니까 그 가진 걸 놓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모든 걸 잃어버렸다는 생각이 들어서 개인적으로 뭐 잘 알기 때문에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렇지. 예, 예, 예. 음. 예, 예.
그런 측면이 있어요.
저도 격하게 공감을 합니다.
음.
재판을 5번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말하자면 1심, 2심, 3심, 대법원에서 예, 파기환송해서
3심이 아니고 5심. 3심 파기환송.
파기환송심. 예.
다시 1심, 2심 이렇게 해서.
예, 예.
예, 예, 예.
근데 3심 대법원에 올라갈 때 사퇴를 했더라면 오히려 지금처럼 피선거권까지 박탈당하고 이런 일도 혹시 막을 수 있었을지도 모르고, 예.
그건 막죠. 그렇죠. 그렇죠.
그 당시 상황이 어땠냐면 이제 예.
아니, 그때 실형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피선거권 막을 수 없는 거지.
아, 상고를 안 하면 그거는 그 확정되는 거니까.
그 형이 확정되는 거니까 우선은.
아, 예.
예, 그렇죠.
근데 나는 2심 과정에서 나는 그렇게 했으면은 재판이 진행되다가 끝나지 않았을까 이런
어, 음, 음.
예, 예.
생각도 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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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그 당시 대법원에 올라갈 즈음에서 이제 이분 혐의가 크게 두 가지지 않습니까?
어쨌든 예.
이제 사전선거운동하고 정치자금법 위반 부분하고.
예. 음.
근데 그 당시 상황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예, 회계 책임자도 이미 뭐 말하자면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예, 받았고, 또 뭐 선거법, 사전선거운동과 정치자금법 두 가지 또에 걸려 있었고, 또 여타 그 주변 인물들 말하자면 여성 그 전화 선거운동원이라든지 기타
그렇죠. 높게 나왔고, 그 형이, 예. 음, 음, 음.
아, 맞네.
등등 여러분들이 그
음,
벌금형.
연루돼서 예, 뭐 벌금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그 형을 받았는데 그런 정황으로 볼 때 빠져나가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그야말로 1%의 가능성에 매달린 거예요.
음, 음,
예. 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 대부분이 예, 그 시장직 박탈된다 이렇게 전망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근데 대법원에서 뭐 묘하게 또 이제 한 여지를 그런 주는 바람에 예, 1심, 2심까지 왔다가
예,
파기환송심
대전시정도 예, 참 뭐 힘들게 되고 재판을 여러 차례 치르느라고 권 시장님도 참 힘들게 되고 참 이래저래 모두가 다 참 힘든 그런 지경에 처했는데 그때 차라리 과감하게 그런 여러 가지 정황들을 판단을 해서 예, 뭐 시민들과 대전시에 죄송하게 됐다.
예.
예, 이렇게 이쯤에서 깨끗이 예, 물론 죄송하게 됐다.
오히려, 예, 예. 음, 음,
물러나겠다 하면은 참 모두에게 바람직한 그런 결과로 어떤 뭐 좀 되지 않았을까 그런 아쉬움을 참 금할 길이 없어요.
그래요.
예.
음. 그게 참 이 타이밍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대전의 인물입니다. 그리고 큰 일을 할 것으로 기대를 했고요. 저희들처럼 이제 취재 기자이기 때문에 옆에서 오랫동안 지켜봤는데 상당히 능력을 갖고 있고 아까 친화력도 있고 그런 측면에서는 대전 시정뿐만 아니라 국가적인 일에도 할 수 있고 그런 정도로 이제 능력이 있는 분인데 그런 연유로 인해서 일단 지금 뭐 피선거권이 10년 이렇게 제한이 돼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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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면 복권을 받는다 하더라도 뭐 갈 수 있는 길이 입각인데 청문회 통과가 쉽지 않을 것 같고 선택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하여간 뭐 성숙된 그 능력이 성숙된 그런 위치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든 걸 이렇게 버려야 되는 이런 타의에 의해서 버려지는 그런 모습이 대전권, 충청권에서는 큰 손실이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안타까움, 중간에 어떤 그 사택을 했어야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일각에서는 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권 전 시장님의 성품이 좋은데 뭐랄까 딱 맺고 끊는 게 좀 약하다.
그래 아까 이제
그래서 그런 결단을 못 내리시는 부분이.
맞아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예.
이제 권선택 시장이 대인관계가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민원인이 이렇게 오면은 권선택 시장을 찾아가면 안 되는 일이 없대요. 거의 100% 되는데 결과는 되는 일이 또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laughs> 그렇지.
그게 이제 나쁜 얘기를 하는 건데 좋게 얘기를 하고 아까 얘기한
예.
예, 예.
대로 뭐가 예를 들어서 민원이 와서 이게 이 현행 제도상으로 전혀 되지 않으면 딱 끊어주면 미련 없이 가는데 마치 될 것처럼 이렇게 받아주고 가서 실무자한테 하면 또 안 되고 그래서 <laughs> 찾아가면 100% 되고 결과적으로는 100% 안 되는 이런 결과가 있고, 전에 이제 그 비교되는 또 다른 상대 그분은 또 찾아가면 거의 뭐 기분 나쁘게 돌아오는 딸로 그러니까 나오는데 또 된다고 그러면 확실하게 그런 이런 장단점이 있어서 그런 어떤 오히려 그러니까 권선택 시장을 지켜보니까 이런 건 있더라고.
안 되죠. 예. 네. 예. 예. 딱 자르죠? 예. 아, 아, 그분도 장점이 있어요. 그럼요. 얼마나 좋아. 예.
바이스까지 할 때는요 출중했습니다. 아까 대인 관계도 좋고 대의회 관계나 대언론 관계나 대시민 관계나 권선택 시장을 칭찬하지 않는 사람이 없는데 기관장이 됐을 때는 좀 다르더라고요.
예. 아, 맞아. 예.
아까 얘기한 대로 좀 잔인한 결단을 할 때는 딱 잘라줘야 되는데 아까 얘기한 그런 습성 때문에 뭐 그냥 대충 묻어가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냐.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사법적 상황이 돼서 재판이 진행됐을 때는 정말 고도의 정치적 판단이 필요했었습니다. 근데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뭐 그렇게 정치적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사람도 마땅치 않고 이렇게 되니까 본인이 이제 이것이 그때 당시에 기억나는 얘기 중에서 뭐죠?
그렇죠.
공무원들한테 하는 게 나의 DNA는 오뚜기가 있다. 이런 얘기할 때, 야, 그 얘기를 그때 당시 들을 때 그 의지, 이 시장 자리를 놓지 않겠다는 그 의지는 내가 이해를 하겠지만은 저걸 그 오뚜기라는 이유로 그걸 지켜야 되느냐 아니면은 대전시정이나 종합적으로 볼 때 정말 고도의 정치적 판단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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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런 결과론으로 하면 시정은 시정대로 무너지고 본인은 본인대로 이게 이제 안타깝게 대전의 인물이 좀 말하자면 사장되는 그런 결과가 됐는데 기회가 되면 어쨌든 간에 문재인 정권 사이에 사면 복권이 돼서 어쨌든 다시 한번 활동할 수, 사면 복권도 뭐 3, 4년 후에 이렇게 되면은 어려울 될 것 같고.
음. 아이, 어려워요. 상황 아이고, 그냥 지금은 이게 엊그제 내가 누구한테 들었는데요. 예전에는 보통 이제 10년이지 않습니까? 10년에 한 통 5년 정도 지나고 나면은 자연스럽게 다음 정권에서도 풀어줬대요. 정치적으로 좀 인재도 좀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 시절인가에 이걸 안 했다는 거예요, 한번.
음,
그리고 10년까지 이제 가게 되니까 딱 푸른 사람이 딱 하나 있어요. 정봉주. 그거 외에는 안 풀어줬어요.
음. 아, 정치 사범에는
예, 정치적 사법으로. 뭐 정치적인 경우가 많이 풀려졌잖아요, 사실은. 전 정권에서 했다 그래도 문제가 한 5년 정도 되면은 다음 출마 정도는 못하고 그 다음 정도는 갈 수 있게 이런 기회를 줬는데 지금 그게 어렵다네요.
지금은 뭐 나이적으로도 뒤늦게 하면은 뭐 이제 거의 이제 지금 현 시장이 50대 초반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그렇다면 뭐 60대 초반이고 나중에 되면은 이제 물러난 세대라고밖에 해석할 수 밖에 없습니다.
음,
뭐 그런 측면에서는 안타깝죠.
얘기를 조금 분위기를 바꿔서 권선택 시장 하면은 단구회가 생각나요.
아, 나도 그랬어.
<laughs> 저는 권 시장님 이 키가 그렇게 작지는 않으신데.
그 얘기 왜 하는 거예요?
아니 분위기 바꾸려고 이제 아니.
아니요. 아, 분위기. 아니, 그 얘기는 뭐냐면 친화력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여러 모임도 하고 저하고는 뭐 개인적으로 정말 술도 많이 먹고 그랬는데 그분이 가면 이제 막판에 가면 화합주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좀 술이 얼큰이 되면은 모든 소주, 맥주 뭐 있는 거 막걸리 할 거 없이 다 이렇게 퍼가지고 그 뭐 이런 얘기를 했었나요?
예. 예. 그거는 그거는 염홍철 시장님도 하시고 뭐 다 해요. 그거는 양푼주라고도 하지.
근데 이제 양품주라고 하나요?
양푼에다가 뭐 이것저것 다 갖다가 뭐 사이다, 콜라, 뭐 맥주, 소주 다 집어넣어 갖고.
그 뭐로 먹어요? 여기는 구두로 먹는데.
아이고.
<laughs> 아, 진짜요?
아, 아니,
그건 좀 심하고 거기는 형제주라 그래서 이걸 양푼을 가지고 40명이 쭉 돌아가면서 먹어서 마지막까지 끝내는 거야.
예.
아니, 구두로 먹는다니까. 그리고 2차 가면 노래방 가면은 그분 특기가 뭐냐면 노래방 가면 일단 넥타이를 풀어요.
야, 네, 풀로 여기 목대 그분은.
풀어가지고 매! 매! 그러면 이제 아, 이분이 좀 정상에 왔구나. 어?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러는데 그 정도로 그분이 이제 그 젊어서 정무부 시장, 행정부 시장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예. 예.
대전시에서. 그때 당시만 해도 홍성기 시장을 모셨는데 홍성기 시장이 너무, 너무 좋아했어요.
아, 홍 시장님이 엄청 이뻐했죠? 너무 좋아하시지?
내가 할 일을 대신 해주고 이때 특히 의회 관계, 언론 관계, 대시민 관계에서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박수를 많이 받고 아, 인물이다.
아, 예. 아,
그러니까 그리고 어쨌든 그 권선택 시장은 다른 행정관료들도 그렇겠지만 중앙정부와 지방정부를 오가면서 이렇게 많은 경력을 쌓습니다.
그렇죠. 많이 오갔죠.
그래서 서울의 인맥도 많고 아까 얘기했는데 인사비서관까지 했으니까 이게 인물이라는 게 이런 게 네트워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예, 그렇죠.
예를 들어 대전시장 정도 이렇게 하려면 이렇게 기획재정부 같은 데도 있고 다른 부처에 이렇게 연관되는 데 쭉 있는데 어쨌든 간에 청와대에서 인사비서관을 했기 때문에 뭐 걸리지 않는 데가 없고 본인이 행정고시를 했기 때문에 행정고시 선후배 관계에 다 인맥이 있어서 정말 엄청난 노하우, 응?
그렇죠. 이렇게 저렇게. 예. 그렇죠. 아, 예, 맞아.
능력을 갖고 있는데 이거를 정말 제대로 피지도 못하고 이렇게 돼서 안타까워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대전시정뿐만 아니라 뭐 당연히 지금 입장에서 보면 그때 당시에 그 무죄만 났다 그러면 지금 이선 대전시장이 됐을 거예요. 뭐 그때 과정에서도 보면 권선택 시장이 민주당에서 그때 건재하에 있으면은 후보들이 나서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었어요.
아, 그렇죠. 예. 있었죠.
허태정 시장도 권 시장이 무죄가 난다면 자기는 의사가 없다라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한 적도 있는 것처럼 해서 이렇게 되는데 어쨌든 간에 그 사법적인 문제 때문에 아까 모든 걸 잃게 됐어요.
예, 그렇죠. 응? 예, 맞아요. 그랬었죠.
그런 게 이제 좀 안타까운 거죠. 어?
아, 그렇죠.
그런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뭐 또 혹시 우리 본부장님 뭐 좀 더 이사장님 뭐 하실 말씀?
뜨거운 감자인데 그분 권 시장님 거론하면서 이 대전 도시철도 문제를 또 사실 거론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예.
이게 참 이거 얘기하자면 참 길어지는데
예. 예. 아유, 우리도 밤새죠, 뭐. 이거 사실은. 예, 예, 예.
저는 어쨌든 이 도시철도를 모노 고가에서 지상 트램으로 그렇게 결정한 것에 대해서는 저는 아주 대단히 저는 부정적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고가에서 트램으로 가져온 거죠. 우선은 쉽게 얘기하면은.
그 바람에 대전에 얼마나 많은 예산과 그 또 사업 이런 것들이 낭비가 결과적으로 낭비를 초래하게 됐는지도 참 헤아릴 수가 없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지금 트램이 좋다고 그분이 그러셨는데 지금 저 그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아무도 예측하기
그것도 지금 그 트램의 그
어려워요.
어렵고 예,
앞으로 미래도 만만치는 않습니다.
만만치 않죠. 예비 타당성 조사를 다시
예타가 지금 다시 한다면서요?
예.
재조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그분을 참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끼고 안타깝게 생각하지만 한편으로는 또 시장 재직 시에 내린 결정에 대해서 가혹하더라도 그야말로 후대 대전 시정, 후대의 시장을 위해서 좀 안타깝지만 냉정하게 비판을 하고
평가를 그렇죠.
봐줘야 돼요. 비판해야 돼요. 그렇죠.
평가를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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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합니다.
그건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트램을 선택한 것이 뭐 잘못됐다 이거 좀 보다는 전임 시장이 결정을 해서 절차를 다 밟아놓은 거를 그거를 시장이 자기가 바뀌면서 다시 뒤집어 엎는 거. 이 과정은 나는 대단히 잘못됐다고 봐요.
그럼요. 그
그럼
예?
당시 좀 제가 정확한 이름은 기억이 안 납니다만 공론화위원회, 시민 공론화위원회 같은 그런 기구를 만들어서 시민 여론을 수렴을 했습니다.
무슨 위원회 만들었죠. 예.
근데 이제 최종 결정에 대해서 권 시장님이 그 지하철 건설 방식에 대해서 발표를 하기 직전에 소문이 어떻게 돌았냐면 그냥 그대로 모노레일로 가기로 공론화, 예를 들어서 고가로 결정이 됐다더라 하고 소문이 돌았습니다.
하는 걸로. 예. 고가 모노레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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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당시 심지어는 행정부시장, 권 시장 밑에 행정부시장까지도
예.
음,
트램 방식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을 기자들한테 거리낌 없이 얘기를 했고 아마 계속 그냥 고가로 갈 것이다 이런 투로 얘기를 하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트램으로 가겠다고 발표를 하셨거든요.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좀 의외다고 놀랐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이 그 권 시장님 앞에 닥친 정치적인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공론화위원회에서 고가를 선택했음에도 불구하고 트램으로 가지 않았느냐
불구하고.
아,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이, 그런 해석을 하는 사람, 예, 맞아요.
하는 의구심을 저는 저버릴 수가 없습니다. 예.
그게 이제 이슈, 그러니까 국면을 전환하기 위해서 이슈를, 그러니까 이 여론을 그쪽으로 몰아가기 위해서 시민의 관심을 반전시키기 위한 소재로 아까 얘기한 대로 고가에서 트램으로 오지 않았냐는 그 해석을 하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본인 스스로가 이게 아까도 얘기한 대로 사법적 문제하고 다 연결이, 재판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이 재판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고가가 낮고 트램이 낮고 하는 정책적 문제가 아니고 정치적 문제로 이걸 하지 않았냐는 그런 해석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이 있어서 그런 측면에서 아까 엄중한 어떤 평가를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걸 뒤집다 보니까 그때 뭐 예타도 받고 예산까지 내려와서 이제 시작을 할 때가 됐는데 다시 뒤집고 하다 보니까는 다시 진짜 잃어버린 뭐 4년이 되는 거고 아무것도 진도가 못 나가고 다시 제자리 걸음을 하는 거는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 권선택 시장도 책임을 묻지 않나 봐져요.
그렇죠. 저는 언제 이 권선택 시장이 국회의원 낙마하고 대전시장 출마를 앞두고 우리 뉴스장터에 한번 출연한 적이 있어요.
아, 예, 예, 예.
그때 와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간에 뭐 뉴스장터가 권선택 시장 한번 모시고 그때 왜 그랬냐, 아니, 왜 그러냐, 본인이 잘못된 것을 얘기함으로 인해서 앞으로 그러지 않도록 하기 위한 반면 교사의 어떤 소재로라도 한번 모시고 이런저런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기회가 되면 권선택 시장도 한번 모시고 뭐 그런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연락을 좀 취해 보도록 하고요.
예, 예, 예.
예. 자, 그럼 오늘은 뭐 여기까지로 마칠까요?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네.
그러시죠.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네.